자, 푸른기술 들어가 봤습니다. 자, 어제 음봉이 큰 게 떨어져 있고 이쪽에서 이중 저점 만들고 지금 탄력을 받았다고 생각을 해서 호가창의 흐름도 좀 빠르고요. 자, 약간 추격 매수성이 아닌지 아니면 계속 갈 자리인지. 전일 굉장히 긴 음봉이 떨어졌습니다. 현재 4% 구간이고요. 전일 매물대를 지금 돌파한 상태입니다. 오늘 또 약간 추격성 매매를 좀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자, 일단 매도를 걸었습니다. 이 종목도 손절을 했습니다. 여기서 잘 어떤 오르는 자리가 아니고 좀 떨어지는 자리로 보입니다. 자, 그래서 푸른 기술은 또 짧은 시간에 손절을 했습니다.